커밍아웃 스토리, 성소수자와 그 부모들의 이야기 10번째 챕터가 되겠습니다. 이은재님의 글입니다. 제목은 엄마가 함께 할게. 엄마가 되다. 1992년 12월 나의 딸 린이 태어났다. 오목조목 작은 얼굴에 쌍꺼풀과 보조개를 선보이며 웃고 있었다. 어머, 진짜 예쁘게 생긴 공주님이에요. 간호사와 의사는 호들갑을 떤다. 신생아를 매번 받아보지만 이 아이는 정말 예쁘게 생겼다고 치켜세운다. 나름 으쓱해진다. 그럼 누구 딸인데 호호. 그러려면 아들로 태어나지. 2000년 12월 8살 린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 레고. 또야? 집에 많이 있잖아. 저 원피스 어때? 아님 저 인형은? 결국 딸은 바퀴 4개 달린 인라인을 신고 벗지를 않는다. 처음 타는 것 같지 않다. 너무도 익숙하고 신나 있는 모습에 아이고 팔자려니 한다. 의사소통이 가능해지고 나서부터 딸은 절대 여자아이 물건을 사려고 하지 않는다. 커트머리에 바지를 입고 로봇을 조립하고 논다. 아들을 하나 키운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남들은 그러다가도 나이 들면 알아서 꾸미고 화장하고 하게 되니 걱정 말라고 한다. 나 또한 그리 신경을 쓰지 않았다. 어떤 때는 하이 아들 하고 부르기도 했으니. 중학생이 되다. 2006년 12월 13살 린이 중학생이 되었는데 교복 치마가 말썽이다. 머리는 단발을 했는데 치마를 못 입겠다고 한다.
아빠가 학교에 여학생도 바지 입을 권리를 인정해달라고 말했고 리는 교복 바지를 입게 되었다. 문제는 바지가 아니었다. 남성적인 성향을 가졌으나 작고 왜소한 딸은 친구를 만들기가 어려웠다. 농구를 좋아하는데 농구를 같이 할 친구가 없었고 여자아이들의 수다에는 더더욱 낄 수가 없었다. 엄마, 학교 가기 싫어. 어느 날 아침 펑펑 울면서 딸이 말한다. 왜? 무슨 일이 있니? 나는 외로워. 엄마, 소풍을 가도 계속 혼자 밥을 먹고 음악실을 가도 과학실을 가도 나 혼자야. 너무 힘들어. 학교 안 가면 안 돼? 그렇구나. 엄마가 몰랐네. 안 가도 돼. 엄마 퇴근하고 다시 이야기하자. 가슴이 너무 아팠다. 아무것도 모르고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다니. 딸이 원한 건 전학이었다. 또 다른 교복 바지를 맞추면서 이번에는 좀 더 딸에게 신경을 써야겠다고 생각했다. 오래 해왔던 일을 잠시 쉬고 딸에게 집중했다. 다행히 전학 간 학교 친구들과 잘 지냈고 곧바로 예고 입시에 돌입하게 되면서 같이 만화를 그리는 학원생들과 절친이 되어갔다. 나 레즈비언이야. 2008년 5월 17살. 용인에서 다시 부천으로 이사를 했다. 경기예고 만화과 합격. 나는 눈물을 흘리며 기쁨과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이사가 대수인가? 맹모 삼천지교가 따로 없다는 말을 뒤로하고 엄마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또다시 근거지를 옮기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다. 이 엄마의 수고로움을 알아나 주려나. 1학년 어느 때쯤일까? 엄마, 나는 여자가 좋아. 나 레즈비언이야. 책상 위에 연애 편지가 쓰여 있었고 연애가 잘 되지 않는지 퉁퉁 부어오른 눈으로 내뱉은 말이다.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학기 초만 해도 같은 반 남학생을 사귀니 뭐니 수다가 한창이었다. 고등학교 1학년 사춘기의 발로라고 생각하며 잘 대처하리라 마음을 먹었다. 여자가 좋든 남자가 좋든 지금 연애 타령이나 할 때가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러나 마음과는 다르게 날카로운 말들이 튀어나왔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말을 들었기 때문이리라. 일탈을 해도 유분수지. 어디 얼토당토하는 말을 하고 그래. 그래서 엄마 보고 어쩌라고. 성인이 되면 다시 얘기하자. 그때까지 네가 바뀌지 않는다면. 이렇게 얼머부렸다. 그때 나는 다시는 이런 이야기를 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딸이 크면 달라지겠지. 어려서 그런 거라고. 커서 제대로 남자를 만나면 바뀔 거라고. 딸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래도 더 깊숙이 관여할 수가 없었다. 게이니 레즈비언이니 하는 말에 대해서 나는 어떤 답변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잘 알지도 못했다. 국내적으로 외환위기 상황이라 내 삶의 무게만으로도 충분히 무거웠다. 딸이 원망스럽기까지 했다. 언제나 엄마가 튼튼하기만 하지는 않는데 나도 보살핌이 필요한 시기인데 힘들다. 딸이 무언가 나에게 얘기를 했으나 기억나지 않는다. 다만 나의 말만이 남아있다. 네가 동성애자이고 바뀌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엄마는 동참하지 않을 거야. 못 들은 척 외면했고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무시했다. 시간은 흐르고 있었으나 집안 분위기는 무거워져만 갔다. 진짜 레즈비언이면 어쩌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상념이 그치지 않았다. 바뀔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남편도 같은 말만 되풀이했다. 그러나 무시해도 외면해도 아무것도 사라지지 않았다. 익숙하지 않은 레즈비언이라는 단어가 걱정과 불쾌감으로 나에게 계속 붙어 있었다. 딸을 인정하다. 2011년 1월 20날 드디어 린이 성인이 되었다. 목표했던 대학도 갔다. 봇물 터지듯 일탈이 시작되었다. 외박도 하고 술도 마시고 연애도 했다. 공격성이 나타나고 반항도 했다. 결국 성인이 되어서도 딸의 동성애 성향은 바뀌지 않았다. 엄마가 그랬잖아. 성인이 돼서는 내가 그대로만 받아준다고. 인정했다. 여자친구 이야기도 들어주고 주고받은 선물 품평도 하고 데이트한 얘기도 듣고, 하지만 그것들은 여전히 낯설었다. 잠들기 전 나는 또 걱정을 한다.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여성으로 더군다나 성소수자로 어떻게 버텨나갈 수 있을지. 그저 평범하게 가정을 이루고 사랑받고 사랑하며 딸을 든든하게 받쳐줄 사위를 꿈꾸는 게 욕심인 건가?
논쟁의 계속. 2014년 5월 23날 격하게 논쟁을 벌였다. 요즘은 틈만 나면 성소수자 이야기다. 하지만 나는 동성애 이야기만 나오면 다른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 그러다 어느새 다시 그 화제로 돌아와 있다. 너의 대화, 네 작품, 창작 만화 모든 것이 편향되어 있어서 엄마는 편하지 않아. 그러면 내 작품에도 한계를 가지게 되는 거야. 안 그래? 딸은 별명이 걸커 가로치고 걸어다니는 커밍아웃라고 했다. 일단 상대에게 커밍아웃을 하고 받아주면 대화 상대가 되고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면 논쟁을 벌이거나 아예 차단을 한다. 딸은 쌈딱이 되어가는 것 같았다. 나는 그것이 일종의 폭력이라고 흥분했다. 왜 이리 커밍아웃을 하지 못해 안달이니? 조용히 살면 안 되는 거야? 너 섹스라이프를 누가 궁금해해? 생활과 연애를 분리시키면 안 되는 거야? 우리 가족 모두가 내가 동성애자인 것을 인정하고 네가 동성과 연애하고 사귀고 헤어지고 하는 모든 것을 난 알아. 그럼 다른 동성애자들보다 행복한 거 아닌가? 그런데 네가 레즈비언인 것이 무슨 자랑이야? 나는 목소리를 높인다. 나도 쌈탁이 되고 있다. 침묵이 이어지고 얼굴은 열이 올라 불구스름하다. 엄마, 쪼끼쪼끼해서 한 잔 어때? 그래도 딸은 또 대화를 시도한다. 엄마가 미안해. 2015년 6월 24날, 4살. 부당해고를 당했다. 억울하고 인간이 싫었다. 증발하면 아무것도 안 남을까? 책임도 의무도 변명도 옳고 그름도 그래서 자유일까? 사는 게 구차해지는 건 정말 싫은데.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터덜터덜 지하철에 탔다. 모두 앉아있고 서 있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들이 날 보고 있지 않을 텐데 나는 그때 왜 모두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을까? 그리고 나를 비웃는 듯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배척당한 느낌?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항변하는데도 내 의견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는 암묵적 동의가 날 질식하게 했고 절대로 그들 사이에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 처철한 외로움을 느꼈다. 아, 소외란 이런 것이구나. 혐오를 당하는 느낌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억울함보다도 먼저 내가 서 있을 자리조차 없게 만드는구나. 이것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분노를 부르거나 좌절로 증발을 선택할 수도 있겠구나. 단 한순간에 소외와 혐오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내 딸이 엄마에게 설명하려 했었던 것이 무엇인지 느껴졌다. 자기가 왜 자유롭지 못한지, 생활과 연애를 분리하여 살라고 하는 건 정체성을 숨기려 살라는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분리의 문제인지, 자신의 존재 자체인데 엄마는 자신을 인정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다고 항변했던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 깨달았다. 나의 오만이었다. 부당해고의 억울함 따위는 저 멀리 내던져두고 나는 빨리 내 딸 린이 보고 싶었다. 엄마가 미안했다고. 너 혼자서 온통 불편한 공간에서 생존 투쟁을 하게 됐다고. 이제야 이해했다고 말하고 싶어서 발걸음이 빨라졌다. 린이 있다. 작업실로 이용하는 집 근처 카페에 그녀는 언제나처럼 혼자 앉아있다. 그 또한 너무 외로워 보였다. 아무 말 없이 건너편 자리에 앉아서 그녀의 놀란 눈과 작고 마른 손을 꽉 잡았다. 엄마가 미안해. 이제 이해했어. 편협한 지식으로 잣대를 대어 내 방식대로 살라 하고 또 인정해 줬으니 고마워라고 하고 그랬어. 미안해. 리나, 리나, 엄마가 오만했어. 딸은 울기만 했다. 둘이 펑펑 울었다. 그리고 축배를 들었다. 엄마, 나에게 가장 두려웠던 것이 엄마를 잃는 것이었어. 난 포기하지 않아. 그해 11월 성소수자 부모 모임. 저는 레즈비언의 딸을 둔 엄마 뽀미입니다. 거기 뒤에 제일 예쁘게 생긴 아이가 제 딸 린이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당사자와 부모가 같이 활동하는 경우가 드물다고 했다. 딸은 오랜만에 미소를 보인다. 어깨에도 자신감이 쌓여있다. 리나, 엄마가 함께 할게.
자그마한 행복을 이루다. 2017년 10월 26살. 경기도 평촌의 어느 횟집. 일행이 몇 분이세요? 6명이에요. 남편의 생일이었다. 식구끼리 밥이나 한 끼 먹자고 한 자리였는데 4명의 식구가 6명이 되어 모인 것이다. 하하하하, 까르르 호호호. 레즈비언 큰딸과 애인, 이성애자 작은 딸과 애인, 그리고 나와 남편. 우리는 그 시간이 끝나도록 편안했고 어색하지 않았다. 동성 애인과 가족들이 함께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 성소수자 당사자들에게 그것은 너무나 간절하면서도 실현되기 어려운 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꿈을 이루게 된 것이다. 진정 그리 어렵지 않았다. 생각해보면 이러한 장면을 계속 상상하고 있었기 때문인가? 먼저 손만 내밀면 되었다. 같이 밥 먹고 갈래? 이상입니다. 또 절제할 수 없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교회가 언제나 복음적인 교회라고, 보수적인 교회라고, 저희 딸과 사위, 손녀딸들이 캐나다에서 12년 동안 살다가 얼마 전에 한국에 왔습니다. 또 제가 한 달 동안 캐나다 밴쿠버에서 함께 하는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3만 불이 되었는데 캐나다처럼 넓은 땅에서 나무만 팔아먹어도 먹고 산다는데 그 울창한 숲속에서 대자연을 바라보며 그리고 여유롭게 자유롭게 고등학교까지 아무도 동성애자라고 성소수자라고 선생님도 이야기하지 않고 학생들 이야기하지 않고 다 친구가 되어서 공부합니다. 그리고 대학교 가면 커밍아웃을 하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직장에 들어가고 결혼을 하고 마음껏 신앙생활을 하고, 왜 우리나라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교회가 망합니까? 이 유튜브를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 이해하시고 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외치셔야 합니다. 저도 만나는 사람마다 외칩니다. 그러나 느끼는 감정은 여리고성입니다. 내 앞에서 절대적으로 적대 감정을 갖지 않아도 마음으로 느낍니다. 이해하면서도 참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목회, 예수님이라면 절대 창조 원리, 창조 법칙, 동성애는 사랑하되 동성애자는 사랑하되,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들의 아들과 딸이, 손녀들이 동성애자라면, 호모라면, 레즈비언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이해는 합니다. 여기 나오는 부모님들도 수년간, 십수년간 자식들이 죽을 만큼 고통당하는데도 몰랐는데 어떻게 목사님들이 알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교회마다 초청받아서 가는 Y 의사, 또 간호사, 변호사 지금 잘 나갑니다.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때 밝히 알게 되리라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 어서 빨리 마음문을 열고 앞서가는 나라들이 바보들입니까? 동성애자가 대학 교수가 되고 동성애자가 총리도 되고 장관도 되고 한국교회가 마음문을 열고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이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이들의 친구가 되어지는 그날이 어서속히 오기를 저는 기도하겠습니다.